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예수사랑교회 조선형목사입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에스라 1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지요. 페르시아 왕 고레스가 왕위에 오른 첫 해이다. 주님께서는 예레미야를 시켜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고 페르시아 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셨다. 고레스는 온 나라에 명령을 내리고 그것을 다음과 같이 조서로 써서 돌렸다. 페르시아 왕 고레스는 다음과 같이 선포한다. 하늘의 주 하나님이 나에게 이 땅에 있는 모든 나라를 주셔서 다스리게 하셨다. 또 유다에 있는 예루살렘에 그의 성전을 지으라고 명하셨다. 이 나라 사람 가운데서 하나님을 섬기는 모든 사람은 유다에 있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그곳에 계시는 하나님 곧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라. 그 백성에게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를 빈다. 잡혀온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서 누구든지 귀국할 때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으면 그 이웃에 사는 사람은 그를 도와주어라. 은과 금과 세간과 가축을 주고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에 바칠 자원 예물도 들려서 보내도록 하여라. 그때 유다와 베냐민 가문의 우두머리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주님의 성전을 지으려고 하는 모든 사람이 길을 떠날 채비를 하였다. 이웃 사람들은 자원 예물 외에도 은그릇과 금과 세간과 가축과 여러 가지 진귀한 보물을 주어서 그들을 도왔다. 아멘. 에스라서는 바사제국, 즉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의 왕위 첫 해라는 소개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고레스 왕이 페르시아의 왕이 된 것은 훨씬 이전인 BC 559년임에도 불구하고 본서의 저자는 여기서 그가 바벨론을 정복한 때로부터 즉위 첫 해를 계산하고 있습니다. 저자가 이렇게 한 까닭은 그 해가 명실공히 당대 최강국이었던 바벨론을 멸망시킨 해였기 때문이죠. 그리고 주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 하셨던 말씀을 이루시려고 페르시아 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셨다고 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예레미야 입으로 하신 말씀이란 예레미야 25장 11절에 유대인들이 바벨론 땅에서 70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할 것이라는 예언이었고요. 또 29장 10절에 그런 다음 반드시 팔레스틴 본토로 귀환하게 될 것이라는 예언이었습니다. 물론 이 예언 속에는 예레미야 25장 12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백성에게 온갖 시련과 고초를 안겨줬던 바벨론이 심판을 받아 멸망하게 될 것이라는 사실도 포함되었죠.
그 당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 이러한 예언을 하신 것은 바벨론의 무자비한 압박으로 인해서 고통당하던 백성들을 위로하기 위함이었고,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결코 낙심치 않고 때를 기다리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페르시아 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셨다는 기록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온 세계의 하나님이심을 잘 보여주는 말씀이죠. 결국 여호와께서는 이방의 왕 고레스가 정책을 위반하는 과정에서부터 호의적인 태도를 취하도록 성령의 감동을 통해 개입하신 것입니다. 그때 고레스는 이미 예레미야의 예언 내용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예레미야의 예언을 통해 잘 알고 있었던 다니엘이 이미 고레스 왕 곁에서 중직을 맡은 신하로 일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때 다니엘은 고레스가 이스라엘 민족에 대하여 유화 정책을 취하도록 적지 않은 영향력을 행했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리고 다니엘의 영향력이 고레스에게 효력을 발휘할 수 있게 된 것, 다니엘은 적시에 고레스 왕의 곁에서 일하게 하신 것 등도 전적으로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는 것을 부인할 수 없겠죠. 고레스 왕은 하나님이 자신을 대리인으로 보내 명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바벨론에 포로되었던 유다인들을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도 좋고 또 가서 성전을 다시 지을 수 있도록 이웃의 주민들은 물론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침략했을 때 빼앗아 왔던 성전의 그릇들과 기명들 모두 내어주도록 했죠. 이 같은 여러 상황에서 이방의 이웃 사람들이 고향 땅으로 돌아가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재물을 주었다는 것, 그것은 고대 중근동의 관습이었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는 상대의 물건 혹은 사람을 잘못 취한 것에 대한 사죄의 표시로서 속건 예물을 피해자에게 주는 것이 관습이었는데요. 팔레스틴으로 돌아가던 유대인들에게 재물을 준 것은 바벨론 본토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타국의 백성 이스라엘인들을 불법으로 그들의 땅에 억류했고 있었던 데에 대한 보상의 의미에서 본토로 돌아가려던 유대인들에게 재물을 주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친히 바벨론 사람들로 하여금 그 관습을 지키도록 주관하셨죠. 이 예물을 통해 유대인들은 성전을 짓는 데 필요한 소요 자금을 확보할 수 있었고요. 이스라엘은 독립을 위해서 투쟁하지도 않았습니다. 모세처럼 10가지 재앙을 내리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고레스는 이스라엘을 내보냅니다. 돌아간 숫자가 어른 남자만 4만 2천 명이나 됩니다. 그 1차 포로귀환의 전체 숫자를 하면 10만이 좋게 넘을 것으로 추산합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을 보낸 것은 막대한 노동력의 상실을 의미하기도 하죠. 그래도 고레스는 유다 사람들 보냈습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역사였죠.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일을 이루시고자 하시면 세계 속에 그 누구라도 사용할 수 있으시죠. 또 그 어떤 나라나 민족의 문화나 관습도 사용하시는 분이십니다. 또 일찍부터 그 약속하신 뜻을 이루시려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시고 배치하시고 일하게 하시는 분이기도 하시죠. 예레미야를 통해 그 하나님의 뜻을 일찍이 알려주셨고, 다니엘을 통해 일찍부터 고레스 왕 곁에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보이게 하셨고, 학사 겸 제사장이었던 에스라를 준비시켜 성전 회복을 위한 첫 포로 귀환을 준비케 하기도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언제나 이렇게 그 때도 방법도 완전합니다. 그 뜻에 순종하며 참여한 하나님의 사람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자신의 역할을 했지만 이 전체 섭리와 그림이 어떻게 그려지는지에 대해서는 당시에는 알지 못했겠죠. 그러나 오늘 우리는 이 성경의 기록을 통해 하나님께서 그 뜻을 이루시기 위해 어떻게 성실하게 일하셨는지, 얼마나 세밀하게 틀림없이 일하시는 분이신지를 보게 됩니다. 어제는 부활주일을 맞아 6개월 만에 야외에서 야외 예배를 드렸습니다. 예배를 마치고 예배에 처음 참석하셨던 한 성도님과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는데요. 말씀을 듣는 내내 하나님께서 자신을 오래전부터 내게로 돌아오라는 말씀을 주셨음에도 이제야 주님께 돌아와 예배하게 되었다며 눈물을 보이셨습니다. 부활절을 맞아 그 성도님의 신앙생활도 다시 부활의 시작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렸어요. 어쩌면 언뜻 보기에 코로나 때문에 오랫동안 대면 예배를 드리지 못한 상황에서 우연히 야외 예배에 대한 소식을 듣고 참여하게 된 상황으로만 생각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 그분을 향한, 그리고 그분뿐만이 아닌 여러 다른 상황에서 참여하신 성도님들의 각 상황에서 하나님이 부르시고 마음을 주시고 감동시키신 주님의 일하심이 또 그분의 손길이 있으셨으리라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 그것을 듣고 믿는 우리는 주님의 손길과 음성으로 믿은 것에 순종으로 신실하게 응답하며 주님의 말씀과 약속이 응하도록 할 것인가에 대한 것이죠. 주님은 예레미야, 다니엘, 에스라를 불러 사용하셨듯 저와 여러분을 또한 불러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도록 요청하고 계실 것입니다. 누군가는 또 다른 누군가를 주님 앞에 인도하여 구원을 얻도록 사용하시고, 어떤 누군가는 그 삶이 주님께로 돌이켜 회복되고 삶이 새로워지도록 부르셨을 것입니다. 그 놀라운 주님의 섭리와 일하시는 그림 속에서 우리 각자 몫의 부르심에 믿음으로 순종하고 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오늘도 주님의 계획과 크신 섭리 안에서 저희를 불러 말씀을 듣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감동시켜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 보이지 않는 부르심과 음성에 순종하여 더 이상 사람의 생각, 사람의 길, 그 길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손길, 주님의 손짓을 따라 복된 길로, 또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향한 길로 향하여 사는 저희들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예수 사랑으로 화이팅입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지요.